오늘 악세 바르기로 했지? 악세를 발라보자. 반지부터. 반지를 몇 개 해야 되나? 100개. 제작 가서 반지를 spec up을 해보자. 지능 반지로. 어제 몇 개 발랐지? 어제 500개 했다고? 그럼 이걸로 돼? 다 산 거야 이걸로? 말이 안 되는데 이걸로? 반지 다 발라야겠는데 이거? 반지 올인 박아야겠는데? 13개. 13개에서 와, 13개에서 3개 뜬다고 팔이? 내 생각에는 안 돼. 여기에서 돈을 더 태워야 돼. 반지를 더 태워야 돼. 30박스. 30박스를 조져준다. 최대한 많이 모아놓고 한 번에 모아놓고 한 번에 조져야 됩니다. 한 번에. 그렇지. 이 정도는 떠줘야지. 여기에서 9짜리가 15개에서 7개는 나와줘야 되는데요. 3, 2, 1 갑니다. 런! 와, 4개? 씨부레 거 4개면은 와, 여기에서 기적적으로 10짜리가 3개는 나와야 됩니다. 3, 2, 1. 3. 야! 와, 이 말이 됩니까? 와, 개씨. 와, 대 돌았네. 10이 안 뜬다고? 딱 50박스를 딱 가고. 역시 더 모았어야 돼. 더 모아서 갔어야 됩니다. 아니랬어요, 아니랬어요. 8까지. 와, 10. 우. 참. 야, 10짜리, 11짜리, 12짜리는 거의 기적이 필요하겠네. 자, 8짜리 거의 다 모았어요. 자, 몇 개 안 남았죠? 고지가 눈앞에 왔습니다. 여기에서 다중강화를 해보자. 9짜리 가보자. 26개 중에 9짜리는 과연 몇 개가 나올지. 3, 2, 1 갑니다! 와, 26개 중에 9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9짜리, 8짜리 하나, 둘, 3개. 3개가 바르면 9짜리 하나 나왔고요. 야, 9짜리 10개. 9짜리 10개인데 10짜리 몇 개 나올까? 이거 궁금한데요. 일단은 9에서 10 갈 확률을 잠깐 보겠습니다. 30%! 그러면은 10개 중에 30%니까 3개 나오겠죠. 근데 저는 만만이기 때문에 4개 봅니다. 4개. 3, 2, 1. 4개.
갑니다! 이런 뭐야 이게? 아니 하나면 이게 말이야 이게? 와, 확률 보소. 와, 어제 11등 거는 레전드였네. 그냥 껴야 되나 이거. 아, 당장 바르면 쓸 게 없어. 아, 이거 마탱이 가네. 좋습니다. 바릅니까 안 바릅니까? 1번 바른다, 2번 참아라. 투표 잠깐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설마 말리겠죠? 설마 사람들이 말리겠죠? 1번이 맞나요? 2번이 맞나요? 1번 발라라, 2번 그냥 써라. 야, 이거 이럴 때만 채팅이 거의 뭐 10,000명 보는 수준이에요. 채팅 더럽게 안 치다가. 알겠습니다. 하나 남은 거 당장 쓸 건 없지만 발라보겠습니다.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 확률은 10에서 11 확률 25%입니다. 25% 쫀다. 린라이크에서 말이 안 되지. 25% 갑니다. 대장장이요, 힘을 내주세요. 아이, 그냥 쓸걸. 아, 정말 무과금이네. 아유, 족 같은 거. 씨, 그냥 쓸걸. 아이, 150만원 날라갔네. 돈도 없고. 아씨, 그냥 쓰라니까. 아씨, 그지가 않네. 아, 내 팔자에 그렇지. 아유, 내가 뭐 그런 거 어떻게 쓰겠냐. 아유. 아, 그지 같네 정말 팔자. 아씨, 아. 설마 모른다? 어? 모른다? 어? 하나 빼. 어? 8 써. 아, 1 줄었네. 아, 그지 같은. 야, 150만원 쓰고 반지가 1로 1짜리 마이너스 뒤로 백도 했네. 와, 정말 마탱이가네. 정말 마탱이가네. 와, 정말. 아니, 8짜리 써야 될 거 아니야. 이거까지 받으면은 뭐 쓰냐. 몇 프로지? 8에서 9 가는데? 30%? 그래, 30%인데 이게 30%인데 너무 날라갈까? 설마, 씨. 설마. 어? 제발. 그래, 아이씨! 그냥 쓴다니까, 이 새끼야! 아, 진짜. 아, 그냥 쓴다니까, 씨발, 그냥. 진짜 짱나네, 이거. 아, 30% 이렇게 잘 나간다고? 말이 되나, 이거? 아, 어제 11짜리가 잘 나온 거였네. 야, 어제 100만원 써가지고 10일 잘 나온 거다, 야. 대장장이 저 새끼 진짜 웃긴 새끼네. 직무유기네.
몰라. 몰라. 설마 6 다 날아갈까? 설마 7 하나 안 뜰까? 좋아. 하나 빼. 8. 에이, 진. 아, 150만원 쓰고 7짜리 끼고 있네. 아, 정말. 계속, 계속 내려가. 9에서 8에서 7에서, 아이씨. 7에서 8이 50%야? 와, 50%면 이거는 안 바른, 말이 안, 이거는 50%인데 설마 날라갈까? 어? 아니, 설마 날라갈까? 50%인데? 8만 쓸게, 8만. 딱 8만 쓰겠습니다. 자! 몸 좋다. 느낌 좋다. 만만함! 아니, 50%인데 왜 날라가, 이게! 아니, 50%인데 왜 날라갑니까? 5대5 아니야, 5대5? 와, 5대5가 날라간다고? 아니, 이게, 씨, 돈이 없어요, 이제. 아니, 50%인데요? 어? 게임 나온 지 일주일 됐습니다. 자, 몰라요. 아, 됐다, 야. 아, 뭐 두 개밖에 안 떠. 어? 모른다. 어? 모른다. 어? 아, 씨, 실수. 아, 결국에는 105, 아, 결국에 7서 일단. 7서 일단은. 일단 쓸게요, 형님들. 일단은 반지가 일단은 내일, 지금, 내일 일단은 지금 돈 없기 때문에 돈 만들어서, 내일 돈 만들어서 카드값 내고 내일 마저 바르겠습니다. 네?